안녕하세요. အားလုံးပဲမင်္ဂလာပါ. 누구나 쉽고 재밌게 배우는 미얀마어 왕초보 탈출 이 탄 시원스쿨 미얀마어 대표 강사 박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 이번 시간은 미얀마어 문장 구조에 대해서 배우도록 할 거예요. 자, 이 탄부터는 저희가 본격적으로 회화를 위주로 다루도록 할 겁니다. 자, 회화 위주로 다루기 전에 문장 구조부터 알아야겠죠. 그래서 미얀마에 기본적으로 있는 문장 구조부터 먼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랑 이 탄부터 약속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자, 이 탄부터는 제가 미얀마 발음을 더 많이 할 거예요. 야, 미얀마 발음을 하면 저희가 항상 어떻게 하기로 했었죠? 자, 한 번씩 따라하기로 했었죠? 자, 미얀마 발음을 하면 무조건 따라해 주시는 걸로 약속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얀마 문장 구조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일 탄에서도 간단하게 설명드렸지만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어와 똑같습니다. 주어, 목적어, 서술어 형식으로 쓰입니다. 저는 조조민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서 조조민이 누구죠? 제 이름이죠. 제 미얀마 이름입니다. 제, 미름, 제 미얀마 이름입니다. 자, 미얀마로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발음하나요? ကျွန်တော် 조조민 ဖြစ်ပါတယ် 라고 하죠. 자, 여기서 제가 조조민이라고 하지 않고 유성음이기 때문에 조, 조 성대를 진동시켰죠. 그래서 한번 먼저 제가 발음을 해볼게요. ကျွန်တော် 조조민 ဖြစ်ပါတယ်. ကျွန်တော် 조조민 ဖြစ်ပါတယ်. 자, 여기서 남성분들은 ကျွန်တော်라고 했고 여성분들은 뭐라고 했죠? ကျမ라고 했습니다. ကျမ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남성분들은 ကျွန်တော်를 사용하고 여성분들은 ကျမ를 사용해서 각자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발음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면 따라서 한번 발음을 해주세요. ကျွန်တော် 조조민 ဖြစ်ပါတယ်. ကျမ 누구누구 ဖြစ်ပါတယ်. ကျွန်တော် 누구누구 ဖြစ်ပါတယ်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발음이 ကျွန်တော် 조조민 ဖြစ်ပါတယ် 라고 되어 있죠. 자, 또 하나 특징 저희 많이 배웠죠? 무엇 무엇 ပါ, 조조민 ပါ라고 해도 무엇 무엇입니다 라는 똑같은 뜻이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저희 ပါ를 이용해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자 이름을 넣어서 ကျွန်တော် 조조민 ပါ. 자, 여성분들은 ကျမ 누구누구 ပါ라고 하겠죠. ကျွန်တော် 조조민 ပါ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문법 포인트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방금 조조민이라는 것은 명사이죠. 그래서 명사 플러스 바가 되면 무엇 무엇입니다 라는 뜻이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조조민 바라고 하면 조조민입니다 라는 뜻이 되고, 동사 뒤에 바가 붙으면 어떤 뜻이 될까요? 뭐뭐 하세요 라는 명령 또는 권유가 됩니다. 그래서 명사 뒤에 바가 붙이면 뭐뭐입니다. 동사 뒤에 바가 붙으면 뭐뭐 하세요가 되는 것이에요. 자, 평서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서문 저 이제부터 다 읽을 수 있죠? 자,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하나하나씩 분석하지는 않을게요. 자, 어려운 발음만 제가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데라고 하죠. 바데. 무엇 무엇 바데라고 하면 평서문이 되는 것이고, 또 저희 방금 조조민 바라고 했을 때 명사 플러스 바, 이것도 마찬가지로 평서문이 됩니다. 평서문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부정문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부정을 한다. 특징은 마가 붙습니다. 마가 들어가면 부정문일 경우가 대다, 대다수예요. 그래서 부정 명령문일 때도 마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마가 보이면 아, 부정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마, 동사, 바, 부가 되면 부정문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갈 포인트는 바입니다. 바, 위에도 바가 있죠. 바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생략하셔도 되지만 바가 있으면 조금 더 예의를 갖춘 표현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다 바를 넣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평서문 바데, 바, 뭐, 바, 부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회화 한번 살펴볼게요. 자, 남성은 쩐노 제가 많이 했습니다. 여성은 쩐마라고 했죠. 그거 생각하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남성이 말하기 때문에 쩐노가 들어가는 것이죠. 제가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발음하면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쩐노 짜옹다 비빠데, 쩐노 짜옹다 비빠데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쩐노는 저는이라는 뜻이 되겠죠. 여기서 짜옹다 방금 배웠죠? 남학생이라고 했습니다. 남학생은 짜옹다라고 합니다. 짜옹다 한번 발음해 볼게요. 짜옹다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짜옹이라는 뜻은 학교예요. 학교. 학교라는 뜻이고 다라는 뜻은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각자의 뜻이 있어요. 하지만 합쳐지면 학교의 아들, 그러면 남학생이 되겠죠. 그래서 남학생이라는 뜻입니다. 발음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쩐노 짜옹다 비빠데. 자, 한 번씩 해볼게요. 남성분들은 쩐노 짜옹다 비빠데입니다.
ကျွန်တော်ကျောင်းသားဖြစ်ပါတယ်입니다. 자, 뜻은 ကျွန်တော်는 저는이라고 했죠. ကျောင်းသား 학생, 남학생이죠. 남학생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문장 한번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ကျွန်တော် 있죠? 제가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ကျွန်တော်ကျောင်းသားမဟုတ်ပါဘူး. ကျွန်တော်ကျောင်းသားမဟုတ်ပါဘူး. 자, 여기서 မ가 들어갔습니다. မ가 들어갔기 때문에 부정문이라고 했죠. 그래서 먼저 하나씩 분석해 볼게요. ကျွန်တော်, ကျွန်တော်. 자, 뒤에 거 ကျောင်းသား 마찬가지로 ကျောင်းသား 남학생입니다. 자, 뒤에 မဟုတ်ပါဘူး라는 것은 မ와 ဘူး가 붙었죠. 그래서 부정문이 되는 거예요. မ가, မ와 ဘူး가 있으면 부정문이다. 그래서 사이에 ဟုတ်이라는 동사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저 발음은 ကျွန်တော်ကျောင်းသားမဟုတ်ပါဘူး라고 하죠. ကျွန်တော်ကျောင်းသားမဟုတ်ပါဘူး라고 합니다. 자, 뜻은 저는 학생이 이제 부정문이기 때문에 부정하죠. 아닙니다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발음을 더해보면 ကျွန်တော်ကျောင်းသားမဟုတ်ပါဘူး. ကျွန်တော်ကျောင်းသားမဟုတ်ပါဘူး. 자, 여기서 ဟုတ် 폐음절이죠. 그래서 발음이 빨리 끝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မဟုတ်ပါဘူး가 되겠습니다. 자, 앞에 မ가 있어서 မဟုတ်ပါဘူး가 될 것 같지만 저희 이런 것들은 성조를 탈락시킨다 했죠. 부드럽게 미얀마화하면 မဟုတ်ပါဘူး가 되는 것이에요. 자, 밑에 문장 볼게요. 이번에는 여성분입니다. 여성분들은 ကျမ라고 하죠. ကျမ. 자, 먼저 한번 발음을 해볼게요. ကျမကျောင်းသူဖြစ်ပါတယ်. ကျမကျောင်းသူဖြစ်ပါတယ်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သူ라고 안 하고 သူ라고 했죠. သူ에서 발음이 약화된 거예요. 그래서 သူ라고 하는 것입니다. သူ. 발음 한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ကျမကျောင်းသူဖြစ်ပါတယ်. 자, 발음 ကျမကျောင်းသူဖြစ်ပါတယ်라고 합니다. 자, 뜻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학생은 ကျောင်းသူ라고 했습니다. 저는 여학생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어요. ကျောင်းသူ는 여학생입니다. 남학생 어떻게 한다 했죠? ကျောင်းသား라고 했죠. 그래서 문장을 읽어보면 ကျမကျောင်းသူဖြစ်ပါတယ်. ကျမကျောင်းသူဖြစ်ပါတယ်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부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부정에서는 어떤 게 들어간다 했죠? မ와 ဘူး가 들어간다 했죠? 그래서 မ, ဘူး가 있기 때문에 부정문입니다. 자, 먼저 발음을 해볼게요. ကျမကျောင်းသူမဟုတ်ပါဘူး. ကျမကျောင်းသူမဟုတ်ပါဘူး라고 합니다. 발음 살펴보겠습니다.
ကျမကျောင်းသူ 뚜가 아니죠. 두라고 유성음화 된 거예요. 마지막은 မဟုတ်ပါဘူး라고 되어 있죠. 마호바부가 아니라 성조를 탈락시켜서 မဟုတ်ပါဘူး라고 하는 것이에요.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발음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면 따라해 주시길 바라게요. ကျွန်တော်ကျောင်းသားဖြစ်ပါတယ်. ကျွန်တော်ကျောင်းသားဖြစ်ပါတယ်. 자, 밑에 문장 부정문이죠. ကျွန်တော်ကျောင်းသားမဟုတ်ပါဘူး. ကျွန်တော်ကျောင်းသားမဟုတ်ပါဘူး라고 합니다. 자, 이번엔 여성분들 ကျမကျောင်းသူဖြစ်ပါတယ်. ကျမကျောင်းသူဖြစ်ပါတယ်. 부정문은 ကျမကျောင်းသူမဟုတ်ပါဘူး. ကျမကျောင်းသူမဟုတ်ပါဘူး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오늘 배웠던 회화 간단하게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아 이번에는 남성이 사용하네요. 남성이 사용한다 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저는 남성은 어떻게 했죠? ကျွန်တော်라고 했습니다. ကျွန်တော်. 학생, 남학생은 어떻게 한다 했네요? 학교의 아들, ကျောင်းသား 합치면 ကျောင်းသား라고 했죠. 입니다. ဖြစ်ပါတယ်죠. 그래서 문장은 제가 먼저 발음을 하겠습니다. 따라서 해주시길 바래요. ကျွန်တော်ကျောင်းသားဖြစ်ပါတယ်. ကျွန်တော်ကျောင်းသားဖြစ်ပါတယ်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성입니다. 여성 한번 해볼게요. 여성은 저 어떻게 하죠? ကျမ라고 했죠. ကျမ. ကျမ 학생 ကျောင်းသား가 아니라 ကျောင်းသူ였죠. 그래서 ကျမကျောင်းသူဖြစ်ပါတယ်입니다. ကျမကျောင်းသူဖြစ်ပါတယ်. 자, 한 번씩 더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면 따라서 해주세요. ကျွန်တော်ကျောင်းသားဖြစ်ပါတယ်. ကျွန်တော်ကျောင်းသားဖြစ်ပါတယ်. 제가 마지막을 약간 흐리게 발음했죠. 자, 미얀마는 항상 마지막이 조금 흐립니다. 그래서 ကျောင်းသားဖြစ်ပါတယ်, ဖြစ်ပါတယ် 하고 하면 미얀마화스러운 발음이 돼요. 자, 마지막 ကျမကျောင်းသူဖြစ်ပါတယ်. ကျမကျောင်းသူဖြစ်ပါတယ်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저희 문장 구조 배웠죠. 문장 구조는 한국과 똑같다. 그리고 평서문과 부정문도 배웠습니다. 부정문은 항상 마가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부정문 마지막 문장을 봤을 때 부 또는 네로 문장 형태를 알 수 있죠. 부가 있으면 부정문이 되는 거고 네가 있으면 부정 명령문이 되는 것이었어요.
자, 이 번 한 번 더 해볼게요. 저는 학생입니다. 제가 먼저 미얀마로 하겠습니다. ကျွန်တော်ကျောင်းသားဖြစ်ပါတယ်. ကျွန်တော်ကျောင်းသားဖြစ်ပါတယ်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부정문으로도 해볼게요. ကျွန်တော်ကျောင်းသားမဟုတ်ပါဘူး. ကျွန်တော်ကျောင်းသားမဟုတ်ပါဘူး 라고 했죠. 자, 삼 번 လား와 လဲ 의문문이 있습니다. လား는 yes or no question일 때 쓰고 လဲ는 더블유에이치 질문일 때 쓴다고 했었죠. 자, လဲ는 다음 시간에 나오면 제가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긍정과 부정 명령문이었죠. 긍정, 부정, 긍정 명령문은 동사 뒤에 ပါ가 들어갔고 부정 명령문은 မ, 동사, ပါ, နဲ့라고 했죠. 마지막에 နဲ့라고 끝나면 부정 명령문입니다. 자, 일 강 배우느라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다음 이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따따!